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계좌에 빨간색 약을 발라드릴 약빨티비의 약형입니다. 먼저 고려산업입니다. 고려산업은 장 초반에 여기 보이는 지지라인을 뚫고 상승을 했었는데요. 어, 장막판에는 요 지지라인을 지키지 못하고 음봉으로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보이는 지지라인 위에 안착을 했으면 좀 더 좀 모양이 좀 보기 더 좋았을 텐데 이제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쉽고요. 어, 그리고 이게 차트를 봤을 때는 어, 약간 틀고 나간 형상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요. 어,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고 다만 이제 요 위에 있는 매물대를 조금 흡수를 하다가 좀 내려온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지금 전날 터진 거래량의 이제 절반도 안 되는 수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털고 나온 것 같지는 않고요. 어, 그래도 요 지지라인 밑에 있기 때문에 어, 내일 장 시작이 되면 이 지지라인을 어, 뚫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뚫지 못하고 내려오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확인을 하시면서 예, 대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미래생명자원입니다. 어, 이 차트는 전날 급등이 나오면서 여기에 보이시는 지지라인을 뚫고 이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이 장막판에는 여기 보이는 윗꼬리를 달고 어, 내려왔습니다. 어, 이렇게 윗꼬리를 좀 달긴 했어도 이제 차트는 보기 좋습니다. 왜냐고 하면 현재 보이는 이 지지라인 위에 이제 일봉을 위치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전날 거래량이 더 터졌습니다. 어, 현재 이제 테마주 중에서는 폼이 제일 좋아 보이고요. 어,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라인까지는 예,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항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 보이는 요 지지 라인은 항상 확인을 하시면서 네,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일사료입니다. 어, 한일사료는 장 시작과 동시에 여기 지지라인을 터치를 하고 이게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요. 어, 터진 거래량도 그렇고 어, 이게 테마주 중에 셋 중에 가장 힘이 어, 없습니다. 네, 힘이 없고요. 요거는 뭐 크게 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어, 만약에 내일 장이 열렸을 때 진짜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, 길다란 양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아마 요 박스권 안에서 놀다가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뭐 주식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, 항상 여기 지지라인 위에 뭐 일봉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요. 요런, 요렇게 올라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서 예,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투자는 본인이 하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